이천이십 년 칠월 삼십일 일 오늘도 홍익인간 사상가 고운맘 청청 스님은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소멸 종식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 종식을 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설하신 불안명진언과 일자불정륜왕진언을 독송 기도하겠습니다. 불안명진언과 일자불정륜왕진언 독송 기도 공덕으로 하루속히 빨리 코로나십구가 대한민국을 비롯하여 지구촌 많은 지역에서 전염되어 많은 중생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여, 그리고 일체 제불보살님이시여, 관세음보살님이시여, 약사보살님이시여, 그리고 일체 천신들이시여, 하루속히 빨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소멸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불안명진언 나무 살바다타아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무 살바다타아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무 살바다타 대표 라가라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 사 보로 이빠라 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무 살바다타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 사 보로 이빠라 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무 살바다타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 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모 살바다타 대표 라가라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모 살바다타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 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모 살바다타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모 살바다타 대표 라가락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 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다타 사타나 소바하. 나모 살바다타 대표 라가라 삼약삼못대락 옴 훔 로로사 보로 이빠라 디 사다타 시따로 자니 살바 다타 사타나 소바하. 일자불정윤왕지는 나모 삼만다 못다나 옴후무님후 나모 삼만다 못다나 옴후무님후 나모 삼만다 못다나 옴후 몰림후 나모 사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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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다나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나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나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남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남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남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나 옴후무니무 나모 사만다 못다나 옴후무니무 나무 삼계도사 사생자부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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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상천하무여불 시방세계영무비 세간소유아진경일체무유여불자 고하일신기명정내. 거룩하신 석가모니 부처님이셔, 거룩하신 대자대비 천수천안관세음보살님이셔, 약사여래 부처님이셔, 일체지신님이셔, 일체천신님이셔, 일체칠성님이셔, 일체산신님이셔, 일체용왕님이셔, 모든 천신들이셔, 일체호보 금강신중 팔만사천 호보 신장님들이셔, 하루속히 빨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대한민국을 비롯하여 세계 곳곳에서 전염 감염되어 고통받는 중생들이 없도록 하루속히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소멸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빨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소멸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루속히 빨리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하루속히 소멸 종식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